안녕하세요. 오늘은 후절수의 대향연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문제는 바둑 고전 중에 하나인 위기발양론 속에 있는 문제인데요. 백이 먼저 두어서 흑 전체를 잡아야 되는 문제입니다. 흑은 백돌을 굉장히 많이 잡는데 결국은 두 집을 못 내서 다 잡히게 되는 문제인데요. 백이 먼저 두어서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지금 백이 둘 수 있는 수로 우하귀 쪽에 지금 단수가 되어 있는 이 부분부터 한번 찾아봐야 될 텐데요. 여기서 흑이 이 거대한 백돌을 따내면 너무나 쉽게 두 집이 나기 때문에 백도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돌을 살리는 수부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흑이 그냥 따내서 이것은 궁도가 너무 넓고 이건 당연히 누가 봐도 너무 완벽하게 사는 거죠. 그래서 백은 딴 곳을 둘 수가 없어요. 제목에서처럼 후절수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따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흑이 따냈는데 여기서 후절수로서 그렇죠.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좋겠습니다. 이러면 흑이 이어도 잡히죠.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요, 지금 흑이 두 집을 내야 되는데 오른쪽 아래에서는 이제 이미 끊겨서 잡혔고 이 우변 쪽으로 와서 두 집을 내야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나가서 백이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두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흑도 이 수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면 백이 이런 데 끊으면 두 집이 나죠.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집을 없애야 됩니다. 이러면 흑이 돌을 이렇게 갖다가 붙여서 얼핏 보면 두 집이 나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. 백에게 반격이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끊어가는 수입니다. 그러면 두 점이 잡혔는데 이렇게 지켰을 때 아주 기묘하게 먹여쳐서 두 집이 지금 안 나는 모양이죠. 흑이 이렇게 둬도 옥집이니까요. 그래서 여기서 흑은 또 다른 변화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바로 이렇게 단수 치는 수죠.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만약에 백이 이렇게 따내면 이렇게 둬서 두 집이 납니다. 이렇게 파워를 해도 두 집이 튼튼히 나니까요. 백의 입장에서도 무조건 이 돌을 살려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나 많은 백돌을 따내서 궁도가 너무 확실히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. 여기서 백이 치중 가는 수가 있어요. 아주 재밌죠, 이 모양이. 그러면 흑이 한 곳을 이어야 될 때 백이 또 파워를 내서 이것은 중앙에서 지금 또 역시 두 집이 나지 않는 거죠. 아주 기묘한데요. 그래서 흑이 여기서 상변 쪽을 이제 또 건드려 갑니다. 단수를 친 거죠. 여기서 백이 이런 곳을 따내면 이렇게 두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얼핏 보면 두 집이 안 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렇게 두면 튼튼한 두 집이 나면서 흑돌이 전체가 중앙까지 연결이 된 겁니다. 이제 우변부터 나온 돌이요. 그렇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도 이 단수를 받아줄 수가 없어요. 바로 이렇게 끊어가야 되겠습니다.
그러면 이 단수를 안 받았다? 흑도 따내야겠죠. 따냈을 때 치중 가는 수가 있겠습니다. 치중 가면요, 흑도 이어야 되겠습니다. 이때 끊어가면 이렇게 환격으로 모양이 만들어져서 상변 쪽에도 아주 이렇게 신기하게 두 집이 나지 않는 모습이 되었어요. 이어서 흑은 또 다른 실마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어가겠습니다. 지금 좌상귀 쪽부터 나온 흑도가 연결을 한 거죠. 이런 백도 무조건 쌍립으로 연결을 해야 되고요. 단수 치는 것까지 선수가 되고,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쳐보겠습니다. 흑은 만약에요, 양단수 이렇게 치면요, 백이 이렇게 있는 수가 있어요. 따내면 이렇게 끊어서 후절수가 또 된 거죠. 이건 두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흑도 이렇게 단수를 쳐보겠습니다. 이러면 백이 이런 데에 이으면 따내서 완벽하게 두 집이 나겠습니다. 그래서 살려주면 안 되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자신의 돌을 버리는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. 제목처럼 후절수를 두게 되는 건데요. 이렇게 있는 수로 끊어서 후절수가 되겠습니다. 아주 기묘하죠? 흑이 이렇게 두어도 따내서 두 집이 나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두어도 이으면 됩니다. 옥집이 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끊어갈 때 흑은요, 또 다른 수를 찾아봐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이렇게 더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중앙에서의 또 두 집을 노리는 건데요. 흑이 단수치고 백이 이었을 때 세 점을 또 따내서 두 집이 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또 찝어가는 수가 좋겠습니다. 찝어가면 어느 한쪽을 이으면 먹여친다는 거죠. 이쪽을 이어도 두 집을 나지 않겠다 하는 건데요. 이거 찝어갔을 때 흑의 입장에서도 여기를 한번 더 이어가는 것이 아래쪽에서 두 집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 되겠습니다. 그럼 백은 또 아래쪽에서 한 칸을 못 뛰게 하려고 급소자리를 두고요. 흑은 또 약점을 찔러갑니다. 지금 단수 될 수 있는 자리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찔러가는 겁니다. 여기서 백이 또 하나 차단을 하고요. 여길 두지 않으면 뭐 이런 데를 약점을 이으면 여길 두는 순간 세 점을 잡는 수와 지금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두 집이 나는 거죠. 이렇게 두어도 단수가 되기 때문이죠. 양단수가. 그래서 이어야 될 때 따내면 두 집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백도 끊을 수밖에 없고요. 여기서 끊어갈 때 아래쪽에 지금 양단수를 노리고 지금 이 좌하귀 쪽에 104점을 또 잡겠다는 거죠. 이때 백이 또 놀라운 반격이 있습니다. 그냥 무심코 그냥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되겠습니다. 아래쪽을 끊었는데 아래쪽을 끊어도 기묘하게 또 후절수가 됩니다. 이렇게 또 다시 잡혔죠. 그러면 이 지금 좌하귀 쪽에 백도를 잡으면 되지 않냐 볼 수도 있는데, 여기서 백이 이런 데를 두면은 따내서 흑은 완벽하게 살고요. 여기서 백의 기묘한 묘수는 바로 이렇게 따내는 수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따내면 흑이 따낼 때 이렇게 또 치중 가는 거죠. 돌은 많이 잡히고 있지만 역시 급소 자리를 맞아서 흑이 아직도 두 집이 나지 않은 거예요. 이 모양이 참 재밌죠. 지금 우하귀부터 시작해서 좌상귀까지 이어진 다음에 중앙까지 지금 연결되고 있는데 두 집이 안 나 있어요. 한 집밖에 없어요. 이렇게 거대한 돌이 말이죠. 자, 여기서 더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어도 먹여치면 결국은 이 옥집이 되고요. 이제 남아있는 실마리는 좌하귀와 좌변 쪽밖에 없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쳐보는 게 흑의 또 노림수인데요.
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으면 이수가 있어요. 단수를 안 맞으려고 이렇게 두면요, 이렇게 있는 순간 집을 없애야 될 때 이렇게 두면 두 집이 나는 거죠. 그렇다고 여기를 따내면 흑이 따내는 순간 두 집 이상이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흑이 단수 쳤을 때 백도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여기를 따내는 수도 그렇죠. 역시 여기를 두면 흑이 다 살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서 기묘한 또 후절수의 묘수를 두어야 됩니다. 바로 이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흑은 따내야 될 때 이때 백이 노리는 수는 바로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좌하귀 쪽에서도 더 이상 두 집이 나지 않는 거죠. 이렇게 단수를 줘도요, 백은 나가면 끝입니다. 흑이 여기를 끊을 수가 없어요. 이게 백이 따낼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서 흑은 좌변 쪽으로 한번 손을 돌려야 되겠습니다. 바로 이수를 두는 건데요. 여기서 백이 이런 데를 두면은 역시 흑이 살게 됩니다. 그래서 백은 또 역시 후절수의 대향연으로서 또 준비한 묘수를 두어야 되겠죠. 바로 이수가 되겠습니다. 지금 또 역시 흑이 따내요. 엄청나게 지금 흑이 돌을 많이 따내고 있는데 그 다음에 백은 후절수를 또 보여줍니다. 바로 이수입니다. 이렇게 되면 흑은 이을 수밖에 없죠. 여기서 또 하나 기어서 나가고요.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두면은 연단수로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뭐 이수밖에 없습니다. 이때 백이 단수치고 또 하나 먹여치고요. 여기서 흑이 이으면 뒤로 단수를 치기 때문에 흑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백이 가만히 이 자리로 파워를 가면 결국은 백돌이 또 연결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더 이상은 흑이 더 실마리를 마련할 곳이 이제는 모두 사라졌습니다. 우하귀부터 시작된 이 거대한 흑돌이 결국은 두 집을 못 만들어서 아주 재미있게 이 모양까지 이어져서 모두 모두 잡히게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정말 제목처럼 후절수의 대향연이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겠죠. 이 문제도 바둑 고전 속에 있는 아주 재미있는 문제였는데요. 오늘 다시 처음부터 되돌아가 보면 엄청난 많은 수순을 거쳤는데요. 백이 따내고 후절수로 우하귀 쪽을 잡자 역시 우변 쪽에서 계속 집을 못 만들게 했고요. 중앙에서도 따내도 또 역시 파워를 들어갔고 상면 쪽에 따내도 기묘하게 지금 환격의 형태로 넘어갔고요. 좌상귀에서도 후절수가 일어났고 지금 하중앙 쪽에서도 역시 찝어가는 수에 의해서 두 집이 나지 않았고요. 좌하귀 쪽에서도 기묘하게 백돌을 따내도 두 집이 나지 않는 역시 재밌는 후절수 모양이 나왔고 마지막으로 좌변에서의 카운터 펀치를 맞으니까 모두 흑돌이 잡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 문제 어떠셨나요? 이 문제도 참 재밌죠? 직접 풀으려고 하면 좀 어렵지만 한눈에 들어오셨을 겁니다. 오늘 이 강의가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여러분의 수읽기 능력을 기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문제, 더 재밌는 강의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시간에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